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서 백사 절 말씀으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 백십구 편을 보고 있는데 성경 가운데 가장 긴 절수를 가지고 있는 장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에서 시인은 자신이 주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처럼 시인이 자기가 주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법을 아는 것이야말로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을 능가할 만한 명철함과 지혜를 주기 때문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의 법을 사랑한다. 어떤 것이 과연 주의 법을 사랑하는 것이냐? 그리고 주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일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 첫 번째, 종일 읊조린다 그랬습니다. 오늘 보면 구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그랬죠. 어떤 사람이 과연 주의 법을 사랑하는 사람이냐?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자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시인은 자기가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합니까? 라고 고백을 하는데, 여기서 사랑한다라고 하는 표현은 뭐냐면 애정을 갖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애정을 갖고 있다. 그리고 내가 그것을 가지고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읊조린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기도하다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은 묵상하다라고 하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헌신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나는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매일매일 하루 종일 나는 그것을 묵상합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울 때 이 이스라엘 왕에게 조건으로 내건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을 보면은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 뭡니까? 복사본을 말하는 거죠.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묵상하라 그 말이죠. 읽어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규례를 지켜 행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자 한다라면, 왕이 오르고자 한다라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복사라도 해가지고 계속해서 그것을 읽고 또 그것을 지켜서 행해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비단 왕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성도라고 한다라면은 선지자도 마찬가지고 목사도 마찬가지고 성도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종일 읊조리는 성도, 다시 말하면 묵상하는 성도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호수아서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그랬죠. 묵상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가 되라. 그런 사람이 바로 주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죄를 짓고 심판을 받죠. 죄를 지으면 심판을 받죠. 그리고 죄를 짓고 심판을 받고 난 사람이 반드시 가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입니까? 감옥이겠죠, 감옥. 죄를 지은 사람이 가는 곳이 감옥이잖아요. 형무소, 쉽게 말하면. 근데 세상에서 존재하는 사람들이 만약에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가 존재하는 이 세상에서 감옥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가 없겠죠. 있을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죄를 짓는 사람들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그 죄를 지은 사람들을 교화시키거나 또한 분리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갖춰야 되는 것이 뭐냐면 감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덴마크라고 하는 나라에서 한 형무소에 백기를 걸어두었습니다. 백기를. 하얀 깃발을 걸어두었어요. 그 깃발을 걸어둔 이유가 뭐냐면은 그 감옥 안에는, 형무소 안에는 죄를 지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죄를 지은 사람이 없다라고 해서 그 형무소를 없앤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은 감옥 갈 일이 없기 때문에, 형무소를 갈 일이 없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만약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천국이 없고 지옥이 없다라고 한다라면은 굳이 우리가 죄를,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죄로 깨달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것을 종일 묵상하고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분별하고 이것이 과연 내가 죄가 되는 것인지 아닌 것인지, 그래서 내가 천국에 갈 것인지 지옥에 갈 것인지를 결정해주고 지도해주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주의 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주의 법을 많이 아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자기의 행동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깨달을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의 법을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왕에게도 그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러고 지금 현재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뭐냐면 너희가 주의 법을 사랑하고 그것을 종일 묵상해서 그것이 너희에게 죄인지 아닌지를 깨달으라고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결국 너희가 가지 말아야 될 곳 어디입니까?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주의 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모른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주의 법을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읽고도 이것이 무엇인지를 모른다라고 생각한다라면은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과연 내가 제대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는지를 분별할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게 뭡니까? 너희가 주의 법을 사랑해라.
아멘.
그리고 그것을 종일 읊조려라, 묵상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삶의 지침이 되게끔 하고 천국 가는 지침이 되게 하고 절대로 가지 않아야 될 지옥, 그곳에 가지 말게끔 해주는 그 방향을 잡아주는 것이 바로 주의 법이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 두 번째, 계명들과 함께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보면 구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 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한다 그랬어요. 오늘 시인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그리고 그것을 종일 읊조린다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냐면 주의 계명들이 나와 함께한다. 하나님의 말씀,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율법, 명령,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만들어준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혜롭게 가르쳐준다 그 말이에요. 가르쳐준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한다. 나를 지혜롭게 가르쳐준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계명들과 뭐하는 자?
아멘.
함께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자.
아멘.
다시 말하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신명기 사 장 육 절을 보면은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뭐라고 합니까? 지혜가 될 것이고 너희의 지식이 될 것이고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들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그래요. 뭘 지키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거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식이자 지혜가 될 것이고 사람들이 너희를 볼 때마다 너희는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해줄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아멘. 뭐가 지혜입니까? 세상에서 학문을 많이 한다고 해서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가까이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아멘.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뭐하게 하라? 풍성하게 거하게 하라. 가까이 하라 그 말이죠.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그것이 지혜가 된다 그 말입니다. 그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다 그 말이죠. 지혜가 있어야 가능하다 그 말이죠. 지혜가.
아멘.
그 지혜를 있게 해주는 것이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까 계명들과 함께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라. 그런 사람이 주의 법을 바로 사랑하는 자가 될 것이다.
아멘.
제가 예전에 어떤 애화를 봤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봤는데 그 이야기를 보니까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동차를 한 대 사달라고 졸라요.
저러는데 아버지가 자동차를 사주는 것이 아니라 아들에게 뭐라고 하냐면은 네가 가서 성경책을 한번 펼쳐서 읽어봐라 그래요. 그러니까 아들이 속으로 생각할 때 아니 자동차를 사달라고 그러니까 뭔 성경책을 펴다, 펴갖고 읽어보라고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아버지의 말을 싸그리 무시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세월이 흘러가지고 우연히 성경책을 펼쳐가지고 보게 되는데 그 성경책 안에는 뭐가 들어있었을까요? 자동차를 살 수 있을 만한 수표 한 장이 들어있던 거예요. 저도 혹시나 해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남기신 성경책이 한 권 있어요. 랍비 성경이라고 굉장히 두꺼운 성경이 있습니다. 혹시나 아버지가 거기다가 수표를 넣지 않았을까? 그런 어리석은 생각으로 그 성경을 한번 이렇게 쭉 펼쳐본 적이 있어요. 뭔가 남기신 말이 있지 않을까 하고. 근데 그런 건 전혀 없고 뭐가 가득하게 있냐면은 아버지가 메모해 두신 글씨들, 글씨들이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꼼꼼하게 요점 요점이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전에 아버지가 시골 교회에 목회자가 없어가지고 평신도임에도 불구하고 집사였으니까 당시에는 평신도임에도 불구하고 목회자가 없으니까 이 년 동안이나 그 교회에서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설교를 하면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되잖아요. 전해야 되니까 뭘 해야 됩니까? 성경을 공부할 수밖에 없겠죠. 성경을 공부하면서 거기다가 요점 요점을 막 메모를 해놓고 또 다른 노트에다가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학교 선생님이셨으니까 뭐 설교 방법은 모르, 모르셨겠지만은 문단별로 이렇게 다 요점 요점을 정리해가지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만들어 두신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 년 동안. 그것들을 보면서 아버지가 이 년 동안이나 설교를 하면서 얼마나 말씀을 가까이 하셨을까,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리고 그걸 보면서 저는 어떤 사람입니까? 저는 말 그대로 설교자잖아요. 목사고. 아버지도 이 년 동안이나 그렇게 성경을 연구하고 설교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그랬는데 정작 설교자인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못하면 안 되겠구나. 설교자로서의 귀중한 사명을 그 메모를 보면서 깨달아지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지금도 그 성경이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성경을 보면서 그 글씨들을, 아버지가 직접 쓰신 글씨들을 보면서 아, 나도 설교자로서 대충 설교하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지, 뭘 전해야 되는지, 설교자로서의 사명을 그걸 보면서 깨달다 보니까 나는 자동차 살 수 있는 수표보다 훨씬 더 귀중한 재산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말을 합니다.
아멘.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본인부터 뭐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봐야 되겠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 봐야 되겠죠.
아멘.
그리고 전달하는 연습도 해봐야 되겠죠. 어떻게 전해야 될 것인지 문단별로 다 연구를 해봐야 되겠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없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소중한 것이고 필요한 것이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으면은 그 계명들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오늘 목사가 전한 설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그대로 그냥 돌아가면서 까먹고 갈 것이 아니라 열심히 메모할 수 있으면 메모해야 되고 기억할 수 있으면 기억해야 되고 한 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과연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되고 계속해서 그 말씀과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오늘 설교 본문과 같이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다.
아멘.
아멘. 항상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 마지막 세 번째, 주의 법도를 지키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백 절 말씀을 보면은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낫다 그러죠. 시인은 고백을 했어요. 일찍이 나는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그래서 내가 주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종일 읊조린다. 그리고 주의 계명들을 가까이 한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뭡니까? 주의 법도를 지킨다. 여기서 주의 법도라고 하는 것은 앞서서 나온 주의 계명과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계명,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도 좋고 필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갈 때 나의 명철함이 누구보다 낫다?
음, 노인들.
노인보다 낫다고 그래요.
노인보다 낫다라고 하는 것은 나보다 세상을 훨씬 더 많이 산 사람을 노인이라고 그러지만은 나보다 많이 배운 사람, 나보다 똑똑한 사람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말로 훨씬 더 명철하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걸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 주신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근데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세상적인 지식만을 연구한다. 그러면 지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예요.
아멘.
예레미야 팔 장 구 절을 보면은요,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 하나님의 명령을 말하죠. 말씀을 말하죠. 하나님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겠냐. 무슨 지혜가 있겠냐. 아무리 세상에서 똑똑하고 잘난 척하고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겠냐.
아멘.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자 한다라면은 뭐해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지켜라 그 말입니다. 지켜라.
아멘.
그래야 우리에게 뭐가 온다? 지혜가 온다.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지키는 사람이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어떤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 말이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함으로 과연 지혜로운 사람인지 아닌지 한번 점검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아멘.
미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대통령 중에 한 사람으로 꼽히는 아브라함 링컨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있죠. 아브라함 링컨이 대통령이 당선돼가지고 내각을 구성할 때 국방장관으로 스탠턴이라고 하는 인물을 국방장관으로 세웠습니다. 이 스탠턴이라고 하는 사람을 국방장관으로 세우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의아해했어요. 왜 저 사람을 국방장관으로 세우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이런 반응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스탠턴이라고 하는 사람은 링컨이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그리고 학교 다닌 그 시절부터 항상 링컨을 갖다가 고릴라 닮았다. 고릴라 같다 하면서 링컨을 비난하고 그의 학력을 비하시키고 항상 비난을 일삼았던 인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을 갖다가 국방장관으로 대통령이 되자마자 임명을 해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의아해서 왜 이 사람을 국방장관으로 임명합니까? 라고 물어보자 링컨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은 이 사람이야말로 사명감은 확실한 사람이다. 비록 나를 비난하고 나를 무시하고 그런 사람이긴 하지만은 이 사람은 사명감만은 투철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반드시 국방장관에 앉아야지만이 우리나라가 안정될 수 있다. 그리고 어떤 어려움도 넉넉히 극복할 수 있다. 링컨은 자기를 비하하고 자기를 원수처럼 대했던 이 스탠톤이라고 하는 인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볼 때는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한 것과 다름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그의 사명과 그의 비전을 봤던 겁니다. 저 사람이야말로 나를 비난한 사람이지만은 국방장관에 앉아야지만 이 나라가 안정이 되겠다. 훗날 링컨이 죽었을 때 가장 슬퍼했던 사람이 바로 이 스탠톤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링컨의 누워있는 그 모습을, 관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고 이 스탠톤이 통곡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람이 지금 여기에 누워있다. 그리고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원수를 사랑하라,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실천하지 않았다라면 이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지지도 않았을 뿐더러 미국이 안정되지도 못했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듣고 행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과연 몇이나 될까? 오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고 있는지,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랑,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종일 묵상하는 사람이고 주의 계명들과 함께하는 사람이고 주의 법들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과연 나는 주의 법을 사랑하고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있는가? 오늘 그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가까이하고 지키는 이삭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게끔 우리를 지도해주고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주의 법인 것입니다.
아멘.
그 법을 항상 묵상하고 가까이하고 지키는 이삭교회 성도들이 되셔서 반드시 천국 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